야간 경관 조명과 함께 별들이 소곤대는 홍콩의 밤거리보다 화려한 여기는 서울. 하지만 이제는 조명이 단순히 불을 밝히던 시대에서 벗어나 마케팅의 일종으로 자리 잡으며 서울뿐 아니라 대한민국 전체가 야간 경관 조명에 집중하고 있는데, 밤하늘을 배경삼아 조명으로 수놓는 디지털 캔버스. 야간 경관 조명과 함께 대한민국의 밤을 지금부터 밝혀보자. 해가 지고 어둠이 찾아오자 도시를 밝히기 시작하는 조명. 조명 덕에 도시는 낮에 보던 것과는 다르게 더 화려해진다. 건축물로 낮에 도시를 그린다면 밤에는 조명으로 도시를 말한다. 그리고 이 조명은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는데,
예쁜데요. 예쁜데 소비 전력은 많겠다는 생각?
어느 도시나 어느 건물을 특화해서 이렇게 만드는 거는 관광산업 좋을 것 같고 좋다 생각해요.
조명이 이렇게 예쁘게 보면 뿐만 아니라 눈이 더 가게 돼요. 그리고 건물도 조명이나 이런 걸 화려하게 디자인처럼 하면 하나의 부가가치가 좀 더 있어 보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이제는 조명도 디자인 시대. 과거 밝고 화려하게만 했던 게 야간 경관 조명이었다면 이제는 조명에도 디자인이 결합, 도시의 표정을 바꾸고 있다. 서울 종로구에 위치한 한 기업 사옥. 저녁이 되자 높이 구십이 미터, 폭 이십삼 미터의 대형 캔버스에 육만 구천 개의 조명으로 만든 그림이 그려졌다. 타이포그래피 영상 작품이 바뀔 때마다 건물이 춤을 추듯 딱딱한 건물에서 느낄 수 없던 생동감마저 느껴진다. 지난해 말에 처음으로 선보이며 화제가 되고 있는 이 건물의 야간 경관 조명은 서울을 영문자로 표기한 소재 등 스물여섯 개의 타이포그래피 영상 작품이 날마다 바뀐다고. 조명이란 재료 하나로 이렇게 다양한 색과 디자인을 연출할 수 있다니 그저 감탄사가 절로 나올 뿐이다.
저기 이런 조명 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오늘 처음 봤어요. 이게 뭐예요, 이게?
음, 나도 처음 보는 거.
이거 보시니까 어떠세요?
그냥 다른 조명들은 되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 불이 들어오진 않잖아요. 근데 어, 되게 자꾸 눈이 가는 것 같아요. <laughs>
벽에 그림을 바꿔 걸듯 이 넓은 건물 한 면에 일제히 조명의 색과 디자인이 바뀐다는 게 신기할 따름인데, 그 원리에는 미래의 조명이라 불리는 엘이디에 있었다.
There's many steps to getting the video from here all the way onto the facade. And what we do is we actually pixel map. And that means we pixel map this location on the screen to a certain L E D on the facade. So we do that by programming these, these processors behind you, and each one has a special map that tells the location of, uh, of each pixel on here. So we start out with D V I signal, convert it to serial data, take it all the way up to the facade, and then, uh, convert that into a signal that the L E D understands.
우리나라에선 십여 년 전부터 야간 경관 조명에 대한 인식이 자리 잡기 시작.
야간 경관 조명은 한강을 가로지르는 마포대교와 영동대교 같은 교량에서 첫 선을 보였는데, 그때 당시 야간 경관 조명은 시간이 되면 자동적으로 컬러의 변화를 주는 정도에 그쳤다. 그리고 그 후로 십여 년의 시간이 흐른 지금 미래 조명이라고 할 수 있는 엘이디 조명으로 빠르게 대체되기 시작하면서 조명과 디자인이 결합한 야간 경관 조명 시대로 나아가고 있다. 야간 경관 조명은 화려한 색감으로 주목을 받기도 하지만 우리가 낮에 미처 보고 느끼지 못한 건축물의 외형과 특징을 살려준다. 야간 경관 조명으로 명암이 뚜렷하게 대비되며 나타나는 입체감으로 건축물이 마치 살아있는 것 같다. 어둠을 밝히는 것이 가장 첫 번째 역할인 조명. 그리고 그 조명의 첫 번째 역할은 시대를 따라 컬러와 디자인과 결합한 후 이제는 미디어 파사드로 또 한 번 진화를 시도하고 있는데, 미디어 파사드란 조명 플러스 알파의 방식으로 조명의 영상과 음향 같은 미디어 기능을 결합한 기법을 말한다. 그리고 이러한 기법은 어두운 밤을 배경으로 색다른 광고 효과를 노릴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때문에 전 세계적인 추세로 흘러가고 있는 미디어 파사드는 현재 우리나라의 경우 아직까지 시작 단계로 굵직굵직한 기업들이 미디어 파사드를 도입해 하나둘 선보이고 있다.
Okay, so this is a very special kind of project. It's a media facade. Now, what we're actually doing is taking the L E Ds and we're integrating it into the facade of this building. So you have light and architecture, uh, integrated as one unit. So the facade disappears, and what you have is this visual surface, this visual play. It's a canvas, uh, for art, and, uh, it's, it's almost like pointillism in painting. Very up close, we have just a series of dots, and the further you go back, you have, uh, you have beautiful art. Um, and it can create an identity, uh, for this building, and millions of people can see it. It's, uh, and it's a very popular trend in lighting in the world. Um, Uh, developers, architects, designers want to integrate lighting and L E D and visual surfaces into, uh, their structures.
밤을 디자인하는 야간 경관 조명, 있느냐 없느냐 또는 어떻게 어디에 시공을 하느냐에 따라 큰 차이를 보이는데, 인류에게 불과 함께 시작된 빛의 선물은 조명이 그 자리를 대신하고 있다. 때문에 우리는 앞으로 그 빛을 얼마나 잘 활용하느냐에 따라 우리가 받게 될 선물의 크기도 달라질 것이다.
Korea Interior Broadcasting.